선생님을 도울게요.
그래도 꽤 시원하다.
고요.
이번만이에요.
감사해요.
우유의 시간.
자,
깜짝 놀라셨나요?
급식이 그렇게 나온다면 도와주신 건가요?
감사해요. 전탄 발사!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럴 때야말로 흥미로운 결과네요.
감사해요.
급식이 그렇게 나온다면 수분 보급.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야.
혼날 시간이에요.
같이 먹을래?
깜짝 놀라셨나요?
도와주신 건가요? 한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선생님의 감사해요. 이럴 때야말로
우유의 시간 관리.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혼날 시간이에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결과네요.
자, 시간.
우유의 시간. 주신 건가요?
각오하세요.
알겠습니다. 급식이 그렇게 나온다면 이번만이에요.
감사해요.
다들 괜찮으시다면 이거야 이거.
깜짝 놀라셨나요?
감사해요.
멘탈 관리.
자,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감사합니다.
전탄 발사!
네, 결과입니다. 완료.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감사해요.
우유의 시간.
깜짝 놀라셨나요?
같이 먹을래? 자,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고마워요.
감사해요. 각오하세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이유는
감사해요.
하죠.
과연. 아, 진짜 고마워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혼날 시간이에요.
같이 먹을래? 고마워요. 우유의 시간. 자, 다들 괜찮으시다면 이번만이에요.
이럴
감사해요.
깜짝 놀라셨나요?
같이 먹을래?
감사해요.
고마워요. 도와주신 건가요? 자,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네, <laughs>
고마워요.
감사해요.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그래도 꽤 시원하다고요.
각오하세요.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자, 여기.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각오해라.
간다.
규칙 위반자 녀석들!
지금 가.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이걸로 결착이다!
조심하세요.
자, 여기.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놓치지 않아.
간다.
이걸로 결착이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오늘이야.
이걸로 결착이다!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내 거 아니니까
놓치지 않아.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Thank you.
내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자, 여기. 컴파일.
놓치지 않아.
도전장을 받으세요!
망쳐봤자 소용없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자, 여기.
각오하세요! 간다.
이걸로 결착이다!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조심하세요. 도전장을 받으세요!
이걸로 결착이다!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간다. 각오하세요!
망쳐봤자 소용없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지금 가! 도전장을 받으세요!
망쳐봤자 소용없어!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이건 어떠려나?
모두 선생님의 덕분입니다.